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두둥. <laughs> 제가 왜 이렇게 유령이 됐을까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팩맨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유령이 됐는데, 팩맨 여러분 아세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입 엄청 크게 벌리고 있는 동그라미 친구가 팩맨인데, 이 친구가 미로에 갇혀서 저희 유령을 피하면서 미로 안에 있는 뭐 알약 같은 거, 뭐 반짝이는 동그라미를 다 먹으면은 팩맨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저희가 팩맨이 그 동그라미를 다 먹기 전에 잡으면은 그러면 저희 고스트의 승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이 친구 눈땡이 밤땡이다. 친구야, 너 어디서 얻어맞았니? 어, 여기 있다. 여러분, 이게 팩맨이거든요. 저희는 다 여기 고스트라서. 아! 친구야! 어, 뭐야, 나 왜 안 나가죠? 야! <laughs> 어, 여기서 나가줘야 되는데 왜 안 나가지지? 똑똑! 아, 여기 팩맨 있는데! 아, 금방 지나갔거든요, 여러분? 아! 아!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뭔데? 야, 일로와. 안 돼! 저 친구가 이렇게, 아! <laughs> 아니, 어! 오! 어, 잡았다, 잡았다. 아니, 저 친구 뭐야? 자, 어, 나도, 나도 나갈래! 왜 나 안 나가지지? 어, 나왔다, 나왔다. 어, 뭐지? 벌써 잡은 거야? 아니, 뭐야. 이 지금 하고 있는 팩맨이 초보잔가? 왜 이렇게 잘 잡히지? 여기 이 빨, 뭐야. 이거 빛나는 거 있죠, 여러분? 이거를 팩맨이 다 먹으면은 게임 오버가 돼요. 자, 여기 어딘가에 팩맨이 막 돌아다니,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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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어요, 여러분. 찾았어요! 찾았어요! 이 친구 빨리 잡아라! 너, 일로와! 일로와, 이 오렌지야! <laughs> 오렌지야, 일로와! 잡았다! 예! <laughs> 오, 뭐야. 벌써 게임 오버가 돼버렸다고? 자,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제가 팩맨을 잡았네요, 여러분. 어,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눈에 안구에 습기가 찬 듯한 것 같은데? 눈에 눈물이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 샵이 있는데 샵도 한번 봐보자. 이거는 진짜 로벅스네. 어, 아, 팩맨의 컬러를 바꾸려면은 게임 패스권이 있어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그, 뭐야, 유령의 색깔을 바꾸려면은 여기 포인트가 있어요. 이 포인트 모아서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 헉! 이번엔 파랑색 맵이다. 와, 나가자! 아, 저 친구는 처음으로 나갔는데 왜 나는 맨날 꼴찌로 나가지지? 어, 나 나왔다.
이번에는 삼 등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팩맨이 어디 있을까? 팩맨을 찾아보자. 그리고 유령이 되면은, 어, 이렇게 앞이 좀 잘 안 보여요. 안개가 낀 것처럼 잘 안 보여가지고. 어, 여기 있다! 얘들아, 팩맨 여기 있다! <laughs> 얘들아, 여기 있다, 팩맨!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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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여러분, 잡았습니다. 어, 나 일 등으로 나왔다. 와, 대박이야. 나 일 등으로 나왔다고? 팩맨이 어디 있을까, 여러분? 여기, 여기 없어요. 여기 없고. 팩맨은요, 팩맨이 되면은 이 맵이 전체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고스트가 어디에서 오는지 볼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앞이 가려져 있어가지고. 어, 뭐야? 갑자기 이렇게 색깔이 변했잖아요. 그러면은 팩맨이, 어, 무슨 보라 색깔 동그라미를 먹으면은 잠시 동안 팩맨이 빨라지고 그 다음에 저희를 저기 우리 안에 가둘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여러분. 이쪽에 없는 거 보니까 여기 있다! 야! 야! <laughs> 안 돼! 안 돼! 저, 저 순간에 내가 잡히고 말다니. 이럴 수가. 이 팩맨을 잡아라. 팩맨을 잡아라! 얘들아, 너네 그쪽 아무도 없니? 아! 또 잡혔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팩맨! 안 돼! 팩맨! 일로와! 아니, 팩맨이 요리조리 잘 돌아다니잖아? 이러다가 게임 오버가 되겠어요, 여러분. 친구야, 너 반대쪽을 맡아. 내가 반대쪽을 맡을게. 야! 잡아라! <laughs> 오, 저 친구랑 팀플레이가 잘 됐어. 오, 대박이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여러분. 아, 뭐야. 이번 판, 어, 잠깐만. 나 저기서 뭐 본 것 같아. 어? 이거를 먹었다! <laughs> 아, 저기에서, 저기 있는 거였다고? 잡아, 친구야! 오, 잡았네. 아, 저 씨피유가 컴퓨터거든요? 인원수 모자르면은 저렇게 추가되는 것 같은데, 컴퓨터가. 그래서 저 친구가 잡았네요. 여러분, 저 이천사백오십 포인트가 있어요. 오, 뭘로 바꿀까? 어, 저는 핑크색 좋아하니까. 아, 근데 이 연한 핑크도 예쁘고 진한 핑크도 예쁘거든요? 돈 조금 더 모아가지고 진한 핑크를 살까요? 아, 연한 핑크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돈을 한 번 더 모아보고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초록색 시금치 유령이거든요. 어, 시작된다. <clears throat> 어, 이 친구 고수인가봐. 이거. <laughs> 어, 뭐야. 아, 나 또 꼴등인가? 저기요. 문 열어주세요. 어, 나 삼 등이야. 삼 등이야. 삼 등. 삼 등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팩맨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 이 친구가 여기서 왔으니까 여기 없는 거겠지? 어, 뭐야. 이게 뭐야?
여기는 사막 맵인가봐요, 여러분. 뭔가 이쪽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팩맨 어디 있는 거야? 이 오렌지야. 이 오렌지 어디 있는 거야? 어디에서 야금야금 저 빛나는 동그라미 저거를 마구마구 먹고 있겠지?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이 팩맨 만나면 내가 발로 뻥 차줘야겠어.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어, 진짜 안 보이네? 반대편에 있나? 이쪽은 좀 본, 봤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좀 둘러봤는데, 그러면, 어, 뭐야? 어, 여기 길이 없잖아. 어디가 왼쪽이지? 일로 가야 되나? 안 봤던 곳으로 가야 하거든요? 어! 어, 뭐야? 저 친구는 아닌데. 이쪽에 가보자. 이쪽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아니, 팩맨 잘 돌아다니잖아? 어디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어, 여러분, 이번 팩맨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니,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잘 피해 다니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걸리지 않고 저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지금 팩맨을. 팩맨을 한 번도 못 봤는데, 어, 잠깐만, 여기 뭐 본 것 같아. 아니야, 친구였어. 우리 같은 팀이었어. <laughs> 아니, 친구야, 여기 <clears throat> 여기 팩맨 본 사람 제보 좀 해주세요, 제보. 여기, 어, 뭐야, 저 친구 왜 갑자기 순간이동했지? 여기 이거 먹으려면은 여기 와야 되거든요, 여러분. 이거를 먹으면은 안 되니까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어, 뭐야? 어, 나 왜, 왜 잡혔지? 뭐야? 이상하네. 여기에 가만히 있으면 잡히는 건가? 뭐지? 팩맨 어디 있는 거야? 이 오렌지가 어딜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잘 먹고 다니네. 이번엔 꼴등이다. 아, 이번엔 꼴등이야. 얘들아, 씨피유 친구들! 열심히 찾아보자, 우리. 팩맨이 이제 곧 다 먹을 것 같거든? 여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이 반짝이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거를 다 먹으면 팩맨의 승리가 돼버리니까 그 전에 저희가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팩맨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어딨냐? 이 팩맨. 어, 여기 이십오 센트 있고요. 돈 먹었다. 아! 아니, 이걸 보니까 저쪽에서 먹은 것 같은데 저기 아까 전에 그 연두 색깔 있었거든요. 어, 이번이 마지막 판이다. 아! 이번에도 못 잡으면 저희는 지거든요. 팩맨의 승리가 돼버려요, 여러분. 아, 빨리 가자. 어, 아니잖아. 저기 안 먹었잖아. 그럼 어디 있는 거지?
어, 뭐야. 돈이다. 돈이라도 먹어야겠다. <laughs> 돈이라도 먹고 돌아다니자. 팩맨. 팩맨 어디 있는 거야? 어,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이 친구랑 같이 돌아다니고 있다! 얘들아, 잡아라! 팩맨! 어, 뭐야. 왜 가만히 있지? 여러분, 팩맨이 갑자기 가만히 있어요. 제가 잡, <laughs> 어, 어쩌다가 제가 잡았는데, 어, 뭐야? 저 친구, 어, 갑자기 빨라졌다, 나. 아닌가? 갑자기 나 빨라진 것 같지? 이제 여러분 사보도록 할까요? 핫핑크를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뿅! 입 구입. 장착을 했어요. 오! 오, 여러분 예쁜 핫핑크 유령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오, 예쁘다. <laughs> 아, 맞아. 이거 뭐 꾸미는 것도 있던데. 액세서리도 있거든요. 여기서 액세서리도 살 수 있어요. 어, 어, 이거 비싸다. 이거 칠백 원짜리? 이거 꽃 모양 살까? 어, 나 팩맨이야! 여러분, 제가 팩맨이에요. 아니, 이번엔 무시무시한 용암이 있는 그런 미로에 갇히고 말았거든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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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가 내 흔적을 보지 못하게. 내 흔적을 보지 못하게. 저 친구 내 흔적 봤나? 어. 와, 잘 가래. <laughs> 잘 가래. 잘 가래, 친구야. 저 친구가 날 보면 안 될 텐데. 어, 여러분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저거는 남겨놔야겠어, 나중에. 저거는, 어, 다른 친구들 잡을 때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저 친구가! 저 친구가! 아니, 저 친구가! 먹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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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이 친구도 잡아버려! 잡아버려! 아니야, 망했어. 이미 끝나고 말았어. 어, 무서워. 자, 이거 남겨놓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무서워, 무서워. 자, 여기 이거를 다 먹으면 돼요. 이 반짝이는 거를 다 먹으면 되거든요. 자, 이번에 일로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로 쭉. 일로 쭉. 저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 반대편으로 쭉, 쭉. 자, 일로 가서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거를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먹어야 돼. 아휴. 자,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서 어, 저 친구들이 나를 못 찾고 있어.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잘 피하면서 하면은 되거든요? 그러면 팩맨의 승리가 됩니다, 여러분. 자, 나 덜 먹은 거 있나? 오, 예! 예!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겼어요. 팩맨 이렇게 잘, 어, 요리조리 피하면서 하면은 되거든요. 이거 재밌다. <laughs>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로블록스에 있는 팩맨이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어, 생각보다 재밌어서, 어, 몇 판을 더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